자원봉사 나눔이! 네, 고소하고 달콤한 향을 풍기며 배로마리 뻥튀기처럼 자원봉사자의 따뜻하고 향기로운 온기가 김해 전 지역에 널리
배 띄워라 라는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.
이천이십오 년 자원봉사 나눔축제에서는 연지공원 일대에서 서른세 개의 부스와 무대로 이루어져 많은 이들의 나눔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.
어, 나올 수 있다고 했죠? 그래서 외화를 절감할 수 있다. 하나, 둘, 셋, 어, 네.
이 자리를 통해 자원봉사자가 일상 속 문화가 되는 소중한 계기가 되기를 바라며 다시 한번 이곳에 계신 모든 분들의 노고와 헌신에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. 감사합니다.
분 바로 자원봉사자 여러분입니다. 행정의 힘만으로는 절대 이룰 수 없는 성과였습니다. 여러분의 헌신과 열정이 있었기에 김해를 방문하신 분들에게 감동과 따뜻함을 전할 수 있었습니다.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김해가 다른 지역보다도 이렇게 좋은 행사들이 많고 또 시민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역시 살기 좋은 도시다.
우리 봉사자 여러분들과 같이 또 잘 사는 김해, 또 행복한 김해 만드는
있습니다. 축하합니다. 고맙습니다.
봉사활동으로 얻은 기쁨과 보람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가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나눔의 문화가 계속 이어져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행복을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. 많이 참여해 주세요.